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리딩지저스. 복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로마서. 우리는 앞서 복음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서 사도행전을 공부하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들을 통해 복음이 예루살렘의 경계를 넘어 이방 땅까지 거침없이 전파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로마에까지 전파되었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 어디에서도 누가 로마에 복음을 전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아직 만나보지 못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우리는 이 로마서의 기록 배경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이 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들려주고자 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레슨 일. 로마서의 배경. 로마서는 바울이 교회를 향해 쓴 서신 중 가장 긴 편지입니다. 바울은 제삼 차 선교 여행 도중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을 것입니다. 고린도의 항구 도시에 세워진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인 뵈뵈가 바울의 편지를 로마 교회에 전달했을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두 집단 사이에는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모세의 율법과 유대 관습을 지켰습니다. 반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에 얽매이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 안에는 서로 의견이 일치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가령 구약의 음식법이나 할례, 안식일 규례와 같은 유대 율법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첨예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황 가운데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사실과 복음의 참된 의미를 선명하게 드러내고자 로마서를 썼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인류가 공통적으로 직면한 본질적인 문제를 펼쳐 보입니다.
레슨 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초반부에서 바울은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마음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씨앗을 심어 두심으로써 창조 세계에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 진리를 도리어 억누르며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외면하고 피조물의 여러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기를 싫어할 뿐만 아니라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여러 가지 죄악을 범하게 됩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이보다 더욱 악한 일은 하나님을 향한 반역 행위들을 옳다고 지지하거나 그러한 행위를 비판하면서도 결국 자신들도 똑같은 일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관계없이 모두가 이러한 죄악된 상태에 빠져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동일하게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십팔 절. 따라서 모든 인간의 최종적인 운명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다가올 심판을 기다리며 죽음을 직면하는 것뿐입니다. 레슨 삼. 믿음으로 얻는 하나님의 의. 바울은 모든 인간이 죄 아래 놓여 있다는 사실을 밝히며 이어서 하나님의 의를 통해 구원이 베풀어진다는 놀라운 반전의 진리를 설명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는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죄악에 빠진 인간은 자신의 공로나 율법을 통하여 의로움을 얻으려고 노력하지만 자신의 힘으로는 스스로를 절대 구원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십삼 절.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에게 한 새로운 의를 보이셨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한 의, 곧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갑자기 나타난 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율법과 선지자의 증거를 받으신 분으로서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의로 죄인들을 구하러 오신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 모두에게 차별 없이 구원을 베푸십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구약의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어졌지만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구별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로마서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길은 오직 믿음뿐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맥락 가운데 바울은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하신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자신을 통해 이루실 일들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따라서 아브라함은 유대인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모든 이방인 그리스도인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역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레슨 사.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 로마서 오 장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두렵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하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곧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아담과 예수님을 대조합니다. 아담은 인류를 대표하여 하나님에게 반역함으로써 이 세상에 죄와 사망을 가져왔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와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담이 아닌 예수님께서 그를 믿는 자들, 곧 새 인류의 대표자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분을 향한 순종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받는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상징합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음으로써 새 생명을 얻습니다. 그분과 연합된 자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서 칠 장은 우리를 죄악의 깊은 곳으로 끌어들이는 유혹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모든 육신의 연약함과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못하거나 그분이 원치 않는 일을 행하여 곤고함 가운데 몸부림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의롭다 하신 자들, 곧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에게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이어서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은 모든 구원의 주권이 철저히 하나님께 속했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통해 우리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봅니다. 인간의 힘이나 지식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구원의 신비한 지혜 앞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레슨 오. 거룩한 삶과 거룩한 열망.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에 걸쳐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 사람이 된 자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칩니다. 그중 십이 장 일, 이 절은 성도의 삶의 두 가지 큰 원칙을 제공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흠없이 드리는 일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몸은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지, 정, 의를 포함한 전 인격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림으로써 참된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분별하고 행하는 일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바울은 이러한 대원칙을 기반으로 그리스도인이 일상 속에서 적용해야 할 실제적인 행동들을 가르쳐줍니다. 바울은 특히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위해 스스로의 자유를 제한하고 서로 화평하며 덕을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박해하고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도리어 그들을 축복하고 세상 권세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의 재림을 기억함으로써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마지막 인사를 통해 교회 안에 있는 각 사람의 귀중함을 일깨워 줍니다. 리딩지저스. 로마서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구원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놓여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연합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그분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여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